일단 나머지 정리인데, 나머지 정리긴 한데 얘는 이제 조금 특별한 케이스야. 일단 px를 3차로 나눴을 때지, 그치? 3차로 나눴을 땐 당연히 나머지가 2차 이하. 2차로 나눴는데 나머지 당연히 1차 이하, 그치? 그리고 AB를 찾으라고 했잖아요, 그쵸? 자, 이거 풀이는 엄청나게 많이 만들 수 있는데 그냥 가장 빠른 방법을 일단 먼저 풀어볼게. 알겠어? 자, 나머지 정리는 1차가 아니라 만약에 2차 이상으로 돼 있을 때는 반드시 검산식을 세우라 그랬어, 그치? 그래서 일단 3차를 가지고 검산식을 세우는 게 좋아. 왜냐하면 2차랑 3차가 있으니까 높은 차수 기준으로. 그래서 2x-1의 세제곱에다가 몫을 그냥 qx라고 해주면 나머지는 8x제곱 플러스 a 이렇게 되죠, 그쵸? 자, 식은 여러 번 세우는 건 별로 좋지 않으니까 이거 가지고 그냥 끝낼 거야. 알겠어? 자, 이제 여기서 머리를 쓰는 거야. 여기서 이 px가 2x-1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분명히 뭐라 그랬으니까 bx 플러스 c라고 했잖아. 아, bx 플러스 5라고 했잖아요. 그쵸? 자, 여기서 이제 머리를 쓰는 거야. 왜냐하면 이 부분을 잘 보면 나름 2x-1의 제곱이 곱해져 있죠. 그쵸? 자, 그러면 px를 2x-1의 제곱으로 나눌 때 여기에선 나머지가 나오냐 이거야. 안 나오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만 나머지가 나와야 돼. 그치? 근데 2x-1의 제곱은 2차잖아요. 그쵸? 자, 2차니까 이게 통째로 나머지가 될 수는 없지. 왜냐하면 나머지는 얘보다 차수가 낮아야 되니까. 그치? 그냥 나누는 식보다 차수가 낮아야 되잖아. 그치? 자, 그럼 뭔 짓을 하면 되냐면 여기만, 그러니까 8x제곱 플러스 a만 2x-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찾으면 돼. 알겠어요? 그러면 나름 2차를 2차로 나누는 거지, 그치? 그럼 몫은 당연히 몇 차가 될 거고 1차가 되겠죠, 그쵸? 그리고 나머지가 이게 나와야겠지, 그치? 자, 이걸 만족하게 하는 AB를 찾으면 되지, 그치? 그럼 나름 이제 2차를 2차로 나누니까 이런 건 진짜 나누는 게 오히려 편해. 이거 숫자만 쓰면 또 빠르다고 했죠, 그쵸? 이거 그냥 전개해서 맞죠, 그쵸? 자, 그러면 몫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 2가 되겠지, 그치?
자, 이걸 빼주면 여기 8이 되고 a-2 이렇게 되잖아. 그치? 자, 이러면 이게 무슨 뜻이야? 그러니까 이 식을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란 뜻이지, 그치? 이게 지금 뭐니까? 8x 플러스 a-2잖아요. 그쵸? 자, 얘가 누구랑 똑같으면 되는 거야? 얘랑 똑같으면 장땡이죠? 그러면 B는 당연히 몇이 될 거고 8이 될 거고 A는 몇이 될 거고 7 이렇게 되겠지, 그치? 어떻게 한 건지 알겠어요? 자, 요게 그나마 제일 깔끔해. 식은 딱 한 번밖에 안 세우고요, 그쵸? 그냥 한 번만 딱 계산하면 자동으로 딱 튀어나와. 알겠어? 그래서 요게 제일 빠른 형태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이거 말고 또 다른 방법도 있긴 있어. 약간 다른 스타일로 푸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좀 식을 여러 번 세우는 형태로 한다면 일단 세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을 qx라고 하고 나머지는 그냥 8x제곱 플러스 a라고 해볼게. 그리고 2x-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도 몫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머지가 분명히 있을 거야. 그치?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같다는 걸 이용해서 풀 텐데, 이렇게 하면 뭐가 문제냐면 어차피 우리가 px를 모르잖아요. 우리 px를 모르잖아. 얘가 심지어 몇 차인지도 모르지, 그치? 자, 그러면 qx나 이런 q1x 같은 걸 우리가 알아낼 수 있어, 없어? 없잖아. 자, 그래서 이런 방법을 쓰면 돼. 어쨌든 이 q1x도 2x-1로 나눴을 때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얘도 있을 거 아니야, 얘도. 얘도 어떤 식이 될 테니까, 그치? 그러면 얘 대신에 이걸 집어넣고 정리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돼. 그럼 이걸 살짝 전개하면 어떻게 되니까 2x-1의 세제곱에다가 q2x. 어차피 나머지는 상수일 테니까. 그리고 얘랑 얘랑 당연히 똑같아야겠지? 자, 그러면 봐봐. 이게 똑같고요, 그쵸? 여기 나름 2차고 여기도 나름 2차, 그치?
맞지? 그럼 얘랑 얘랑 아예 똑같아지게 하는 A하고 B를 찾으면 되겠죠, 그쵸? 자, 요것도 이제 하나의 방법이야. 얘는 이제 단점은 식은 두 번 세워야 돼. 그리고 이제 미지수를 내가 하나 더 끌어왔죠, 그쵸? 그래서 당연히 전개가 조금 더 복잡하긴 할 거야. 당연히 R도 찾아야 되고 B도 찾아야 되고 A도 찾아야 돼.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어려운 방법이야. 이게 조금 더 깔끔하고 쉬운 방법이고. 알겠어? 그래서 가능하면 이렇게 풀었으면 좋겠어요. 가능하면. 그리고 애들이 대부분 요걸 생각을 잘 못해. 요거는 이제 식으로 처리하는 걸 좀 잘하는 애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해. 알겠어요? 그래서 요건 참고. 자, 얘는 넣어놓은 이유는 그냥 아무것도 없고 그냥 막 이런 식으로 그냥 정의해서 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떤 새로운 계산을 이런 식으로 정의해서 주면 그냥 하란 대로 해주면 돼. 자, 얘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하세요 이 뜻이잖아, 그치? 그냥 말 그대로 뭐야? 여기 두 개 곱하고 여기 두 개 곱하고 여기 두 개 곱한 다음에 5를 빼달라는 뜻이지? 그치? 뭐 가는 뭐 봐도 아무 느낌이 없고, 그치? 자, 얘는 어떻게 되겠어, 그냥? 얘는 어떻게 되겠어? A, A, A 이렇게 돼 있으면 그냥 말 그대로 X, Y, Z에다가 A, A, A 넣으면 되죠, 그쵸? 그럼 뭐 되는 거야? 얘도 A제곱 되고 A제곱 되고 A제곱 되고 빼기 5, 그쵸? 그쵸? 아이고, 진짜. 일단 기본으로 10번은 넣는구만, 그치? 응? 일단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그게 지금 93이라고 했으니까 다 더합시다. 이거 넘기면 이게 108이니까 3으로 나누면 108이 3으로 나누면 36인가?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되죠, 그쵸? 자, 그리고 얘도 똑같이 그냥 X 자리에 A 넣고 Y 자리에 1 넣고 Z 자리에 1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자, 다 넣어서 그냥 쓰세요.
자, 그럼 얘는 A 될 거고 YZ는 1 될 거고 얘도 A 될 거고 마이너스 5. 자, 그러면 나름 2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지, 그치? 마찬가지 1, B, 1도 그냥 1, B 넣으면 B 되고 B 1 넣으면 B 되고 얘 1 되고 마이너스 5. 역시 2B 마이너스 4. P 1, 1, C. 얘도 뭐니까? 이거 보나마나 2C 마이너스 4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럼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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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했더니 또 4래요. 그럼 또 쓰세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마이너스 12가 4가 되게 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8이죠, 그쵸? 자, 그리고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걸 구해달라고 했잖아, 그치? 자, 이걸로 역시 그대로 또 다 넣으세요. 자, P, A, B, A, B, A, B. 이제 느낌이 올걸? 자, 우리 A, A, A 넣었을 때 어떻게 나왔어? 자, 이런 식으로 나왔잖아, 그치? 그럼 이거 어쨌든 똑같은 거 넣었잖아. A, B, A, B, A, B, 그치? 그럼 어떻게 되겠어? 3, A제곱, B제곱에다가 빼기 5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치? 자, 마찬가지, 뭐도? 아, BC, BC, BC도 뭐 되겠어? 얘도 3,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5 될 거고 CA, CA, CA도 뭐 되겠어? 얘도 3, C제곱, A제곱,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네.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거 싸그리 다 더한 거. 그러면 3으로 묶어주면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A제곱에 빼기 15 이렇게 되겠지. 얘만 구하면 되지, 그치? 자, 그럼 뭐 가지고? 얘네 둘 가지고 얘를 구하라는 거죠, 그쵸? 자, 이거 공식도 있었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거 기억나는 사람 없나요? 이거
A B
나름 많이 한 것 같은데.
A C C 제곱 마이너스 2 C A 플러스 B 플러스.
네, 맞아요. 이거 통째로 제곱에다가 빼기 2 ABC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된다고 했죠, 그쵸? 자, 또 까먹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원리 한번 다시 따져봅시다. 이거 컨셉이 뭐야? 공식은 뭘 이용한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이용한 거지, 그치? 그치? 이게 뭐였어 원래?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 원래 AB, BC, CA인데 지금 여기 A 자리에다 뭐 집어넣고 AB 넣고 B 자리에다 뭐 넣고 BC 넣고 C 자리에다가 그냥 CA 집어넣은 거라고 했죠. 그쵸? 그러면 각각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 되고 얘네 세 개 더한 거에다가 이렇게 두 개 곱하면 AB 제곱 C 되고 이렇게 두 개 곱하면 ABC 제곱 되고 이렇게 두 개 곱하면 A 제곱 BC 돼서 ABC로 묶어줄 수 있다 그랬잖아. 그치? 자, 그럼 봐봐. 요거 있고 요거 있는데 얘는 없어. 그치? 그럼 얘네 두 개 가지고 요거 구해다 계산하면 되지. 그치? 자, 이것도 여기다 어차피 또 때려박으면 얘도 알겠다, 얘도 알겠다, 이것도 나오겠죠. 그쵸? 자, 그러면 또 한번 <laughs> 또 씁시다. 36은 요게 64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 그치? 넘겨주고 넘겨줘서 계산하면 되겠지? 그래서 AB, BC, CA는 몇이 되면 되죠? 얘 넘겨주면 이게 몇이더라? 28인가? 14죠. 그쵸? 그쵸? 자, 그럼 이제 여기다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 그럼 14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 ABC는 대놓고 줬고 A 더하기 B 더하기 C도 대놓고 있고 이제 계산만 하면 되겠지, 그치? 그치? 자, 그래서 얘는 뭐 별거 대단한 건 없어. 일단 첫 번째로 알았으면 좋겠는 건 얘가 그냥 뭐 어떻게 나와도 상관이 없어. 그냥 얘가 하란 대로 그냥 열심히 넣어주면 된다는 거랑, 그리고 뭐 정도는 기억해 놓는 게 좋아. 요 정도 공식은 기억을 해주는 게 좋아. 이게 진짜 워낙 많이 나와서 요 공식은 가능하면 외웠으면 좋겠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얘는 워낙 많이 나오니까 꼭 외우는 게 좋아요. 알겠죠? 자, 얘도 뭐, 이거는 정말 쉬운 거야. 정말 쉬운 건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자, 여기 뭐 쫄래쫄래 말 많은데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얘가 뭔지만 알면 되지. 자, DH. H의 차수래 그냥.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여기 세모 이렇게 하면 그냥 세모의 차수 찾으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냥 그게 다야. 원래가 상수는 빵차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 예를 들면 만약 이렇게 써놨어. 그럼 얘는 몇이겠어? 요거 차수 찾으라고. 몇 차? 2차? 그냥 이렇게 쓰면 된다고. 알겠어요? 아무것도 없죠? 맞아요. 정말 아무것도 없어. 자, 그럼 얘는 뭔 뜻이야? DA가 M이라는 거야. 일단 시작. DA가 일단 뭐라고 했어? M이라고 했잖아. 그럼 A는 몇 차네? M차네. 그치? 그치? 뭐 대단한 거 없어요. 자, DB.
얘가 n이래. 그러면 b가 몇 차라는 뜻이야? 그냥 n차네. 맞죠? 자, 그리고 여기서 대놓고 얘기했잖아. A를 뭐로 나누었을 때, B로 나누었을 때 몫을 Q라고 하고 나머지 R이라고 했죠? 자, 그럼 검산식을 세울 거야. 자, 그럼 A는 어떻게 돼야 되니까? B로 나눴을 때 몫은 Q라고 하고 나머지는 R이라고 해달라며, 그치? 자, 얘가 몇 차였죠? M차였지, 그치? 자, 얘는 몇 차야? N차였지. 자, B로 나눴어. 그럼 이 Q는 당연히 몇 차야겠어요? Q를 못 찾겠으면 <laughs> R부터 찾자, 그럼. 야, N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몇 차 이하?
N 차이.
n-1차 이하. 나누는 식보다 차수가 낮아야 된다. 그치? 맞지? 자, 그러면 생각해봐. 지금 얘가 제일 높은 차수일 거 아니야, M차가. 그치? 그쵸? 자, 그럼 얘가 당연히 M보다 클 수는 없고 같을 수도 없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에 몇 차가 와야 돼? 얘네 둘이 곱했을 때 M차가 돼야 되지? 그럼 여기에 몇 차가 와야 돼? <laughs> 자, 5차식이라고, 그냥 5차식이라고 가정을 해볼게. 자, 5차식을 만약에 2차로 나눴어. 그럼 몫은 몇 차여야 돼? 아, 이거 진짜 몰라요? 야, 차수만 비교해도 되는 거 아니야? 여기 5차. 그럼 여기도 몇 차여야 돼? 5차잖아, 그치? 그러면 2차랑 몇 차랑 곱해야 5차가 나올 수 있어? 3차잖아. 그치? 자, 왜 3차야? 2차에다가 3차 더해야 5차가 되잖아. 곱할